네, 이어서 경남 산청 지역 산불 상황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벌써 사흘째 진화 작업이 펼쳐지고 있지만 강한 바람에 불이 확산되면서 진화 작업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현재 산청군의회 김수한 의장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의장님 나와 계시죠?
예, 김수환입니다.
네, 현재 벌써 사흘째 진화 작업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생각만큼 진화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의장님께서 계신 곳은 어디실까요?
지금 바로 지금 산청군 신천부락 앞입니다. 여보세요?
네, 현재 연결돼
네,
예, 예.
있습니다. 네,
시천면 신천부락 앞입니다.
네, 그곳에 네.
그곳에서 불길이나 연기가 보입니까?
예, 지금까지 여기에 연기가 자욱해가지고 바람이 안 불어서 계속 헬기가 뜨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제 바람이 조금 불어서 연기가 다 사라지고 지금 이제 헬기가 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제와 비교하면 상황이 어떻다고 판단되실까요?
예, 어제 11시에 한 70%까지 갔던 진화율이 다시 25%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50% 정도 진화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지금 헬기가 현재 30여 대 정도 투입돼서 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산불이 번지는 것보다 진화 속도가 더 빨라야 할 텐데 지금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진화의 속도가 붙는 것 같으실까요?
예, 지금 이제 그 연기가 그치고 헬기가 출동을 하게 되면은 진화율이 아주 빠른 걸로, 그래서 워낙 지금 하동 지역하고 저 진주 쪽으로 많이 번져 있기 때문에 힘들어서 지금 전 소방 인력을 동원하여 각 마을 어귀에 전 소방 인력이 뭐 우리 18개 시군은 물론 전남 전북에서까지 소방 인력이 지원되어 지금 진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 좀 바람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 현장에 계실 때 바람 세기가 어느 정도로 느껴지세요?
네. 바람 세기가 지금 한 3.5mm 정도로 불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고되겠습니다.
네.
네, 현재 주민들도 수백 명이 대피했지 않습니까? 어느 마을 주민들이 사전에 대피를 했을까요?
네. 지금 어제 저녁 같은 경우는 시천면 전 마을이 대피를 다 했고요. 특히 남맹 조식선생님 선비 문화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대피를 했다가 어제 저녁에는 거기에서도 철수를 할 정도로 심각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성까지도 단성 중학교로 저녁에는 대피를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피해 규모는 얼마나 되는 걸까요?
피해 규모가 헥타르 땅으로 지금 제일 문제는 인명피해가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창녕군에서 오셨던 분 네 분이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4명이 지금 돌아가시고 6분이 지금 부상을 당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창녕군에 대단히 미안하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산청군에서는 오늘 12시에 지금 산청군 장례식장에 예치되어 있는데 12시에 창녕으로 이송을 해서 내일 9시부터 조문을 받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어서 산청군에서는 아무래도 그 모금운동도 하고 그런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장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해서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지금 인력도 많이 투입된 상황이고 그 외 현장에서 필요한 조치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의장님께서는 현재 지금 어떤 부분을 주로 챙겨보고 계실까요?
예, 지금 그 각 지역에서 구호 물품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많이 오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지금 우리 그 소방 인력이라든지 또 우리 주위에서 그 투입되는 인에 대해서 충분히 잘 그 지원되고 있습니다. 지원되고 있는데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그 사망 사고라든지 그 사고를 당한 분들에게 제일 먼저 관심을 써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피해 범위가 워낙 넓고 추가 피해도 우려가 되다 보니까 이런저런 지원들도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혹시 이재민 분들을 위한 물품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충분한지 아니면 추가 지원이 필요한 상황인지 궁금한데요.
예. 예, 그런 거는 우리가 최상목 권한대행께서도 왔다 가시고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인근 지역에서도 계속 그 구호물품은 충분히 지원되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 피해 없이 빨리 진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수환 산청군 의회 의장이었습니다.